이천삼 년 겨울 마흔여섯 세의 남성이 나이아가라 폭포 상류에 빠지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미국과 캐나다 국경에 육백칠십일 미터의 폭을 가진 엄청난 물이 오십일 미터 아래로 쏟아지는 폭포에서 미끄러진 것입니다. 천만다행으로 폭포 위에서 발이 돌에 끼어 아래로 추락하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영상을 한번 보실까요?
마흔팔 세 한 남성이 차디찬 나이아가라 폭포 근처 비탈진 곳에 있다가 미끄러져 나이아가라 폭포로 빠지게 됩니다. 나이아가라 폭포의 높이는 대략 오십 미터로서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 바로 사망할 수 있는 위험한 곳입니다. 사망은 둘째고 시신을 찾기조차 어렵다고 합니다. 불행 중 다행인지 이 남성이 물에 빠진 후 떨어지기 직전에 물 밑에 돌이 있었습니다. 이 돌로 그는 자신의 몸을 지탱하며 버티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추운 날씨로 인해 저체온증 상태로 버티고 있었습니다. 체온이 더 떨어지기 전에 그를 구조해야만 했습니다. 헬기가 와서 그를 구하기 위해 이런저런 시도를 하던 중 그는 바닥난 체력으로 미끄러져 쓰러집니다. 다행히 또 다른 돌을 잡은 그는 무사히 구조가 됐습니다. 관광지에서 호기심으로 위험 표시판을 무시하는 행동이 자신에게 평생을 따라다니는 트라우마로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구조되었습니까? 밧줄을 잡았기 때문이죠. 그럼 이 사람이 밧줄을 만들었나요? 아닙니다. 관리본부에서 준비한 것입니다. 이 밧줄을 내리기까지 여러 명의 구조대원들이 차가운 물에 들어갔고 헬리콥터까지 출동했습니다. 이 사람이 한 것이라고는 차가운 물속에서 그저 떨다가 구조팀이 내려준 구명줄을 힘을 다해 붙잡은 것뿐입니다. 구조대원들은 바로 이 사람에게 이름이나 나이를 묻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법을 어기고 금지구역에 들어갔다라는 것을 질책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밧줄을 잡으라고, 잡기만 하면 우리가 끌어올려 줄 것이라며 그를 안심시켰습니다. 이 사람의 구원은 일방적인 선물이었습니다. 사람은 죽은 다음에 무엇이 있는지 모르며 심지어 죽음을 끝이라고 우깁니다. 그러나 사람을 내신 하나님은 절대로 인생이 죽으면 끝난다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살아온 모든 삶에 대해 선악한 심판이 있다 하시면서 천국과 지옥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절망입니다, 인간에게. 모든 인생은 태어나고 보니 휘몰아치는 죄의 폭포 끝에 걸려있다가 결국 때가 되면 지옥으로 추락하고 있습니다. 이런 인생을 구조하기 위해 성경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해 죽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인생들이 짓는 모든 죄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옮겨졌고 그 죄값을 십자가에서 다 치르셨다고 우리를 설득하고 있습니다. 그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붙잡기만 하면 지옥에 떨어지지 않고 천국으로 구조되어 올려진다라는 놀라운 복음이 선포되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다고 해서 내가 한 일이 아닙니다. 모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선물을 우리가 붙잡은 겁니다. 믿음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꼭 주지해야 하는 말씀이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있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은혜가 선행되지 않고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 그 자체가 무의미한 것입니다. 지난 이천 년 동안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세상이 모두 다 그 아들을 믿고 구원을 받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선물은 우리의 저주를 아들에게 퍼 부으셔서 우리의 죄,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시기로 구약 시대부터 약속되어 있는 일입니다. 십자가와 부활 사건은 우연한 사건이 아닙니다. 아들을 통해서 내 죄가 이미 해결되었음을 확증해 준 사건입니다. 아들에게 우리의 죄와 우리의 저주를 모두 쏟아 부으셨습니다. 내 죄를 다 쏟아 부으셨습니다. 구원의 선물, 영생의 선물이 십자가에서 완벽하게 만들어진 것입니다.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은총을 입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사건 이후 사람이 심판받아 지옥에 떨어지는 이유는 죄 때문이 아닌 것이지요. 세금 도둑놈들도 구원을 받았고요. 창기도 구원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강도도 구원을 받았습니다. 죄가 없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아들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하셨습니다. 자격과 조건의 구원이 아닙니다. 내 아들이 너희들의 죄를 위해 죽었고 너희의 저주는 내 모두 내 아들이 해결했다. 그러니 내 아들을 통해 내린 이 믿음의 밧줄을 생명줄로 붙잡기만 하면 너희에게 구원이 임할 것이다. 선물은 감사함으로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버지가 자녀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그 선물을 만들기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달아 죽이셨습니다. 누구든지 믿는 자는 다 구원을 얻습니다. 세상에 이런 선물이 어디 있습니까? 이 선물을 외면하여 지옥에 떨어진다면 이 얼마나 원통한 일이겠습니까? 내가 준비한 선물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아들을 내시면서까지 주신 구원 선물인데 왜 사람들이 안 믿을까요? 미련한 생각 때문입니다. 천국 그런 게 어디 있어? 지옥이 어디 있어? 죽으면 그만이지. 사람들이 최고의 실수는 자신의 생각을 믿는다는 것이고 잘못된 생각을 절대 고칠 마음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인생을 경영하면서 내 생각대로 된 것이 몇 개나 됩니까? 내 생각대로 된다면 무슨 걱정이겠습니까? 내 생각대로 되지 않기에 우리는 겸손해야 합니다. 죽으면 그만이지 뭐 하는 이런 무책임한 생각에 어떻게 자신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지을 수 있을까요? 참으로 어리석은 일입니다. 또한 사람들은 자기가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자기를 의롭다고 생각합니다. 자기는 죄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기는 충분히 좋은 사람이고 충분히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잘못된 생각인지를 모르고 있는 겁니다. 성경은 사람은 다 죄인이라고 알려줍니다. 한 사람도 의를 행하는 사람은 없다고 말합니다. 십자가는 분명히 우리를 정죄하고 있습니다. 이 십자가는 우리를 지옥에 떨어질 죄인으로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간 이해에 있어서 인간을 긍정적인 차원에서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십자가는 기분이 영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십자가의 정죄가 구원으로 가는 사람이 있고 심판으로 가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 십자가는 내 죄와 내가 받을 모든 저주를 대신 받으신 예수님을 끊임없이 생각나게 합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볼 때 나를 죄인으로 정죄하기에 기분이 나쁘면서도 동시에 즐겁고 행복해집니다. 십자가는 내 죄를 사하고 나를 구원한 나의 행복이고 나의 방패이고 나의 기쁨이고 나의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정죄가 심판으로 가는 이유를 주님께서는 십구 절에서 명확하게 밝혀주고 계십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을 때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하다고 할 때 악은 도덕적으로 모자람을 의미하는 것 이상으로 범위가 넓습니다. 악은 자신에게 무익하고 해로운 것을 의미하고 선은 자신에게 유익하고 이로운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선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선이고 그 뜻에서 벗어난 것이 악입니다. 인간을 만들기도 전에 하나님께서는 세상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만물의 운행 법칙을 정하셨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대로 창조하셨고 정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선입니다. 인간의 도덕과 윤리가 선의 기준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시기 전에 선악과를 만드셔서 에덴 동산에 두셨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자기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선악을 구별하여 하나님의 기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 인간은 선악과를 먹음으로 선이 아닌 악을 취하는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만물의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제외시키고 도덕과 윤리만 기준된 선과 악을 추구하게 된 것입니다. 도덕으로는 죄를 이기지 못합니다. 윤리로는 사망의 저주를 견딜 수 없습니다. 도덕과 윤리를 가지고 있고 세상에 뛰어난 지식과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정치인들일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보시는 대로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더욱더 혼돈과 썩어짐으로 망해가고 있는 것을 아시지 않습니까? 도덕으로는, 지식으로는, 윤리로는, 철학으로는 죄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 결과 스스로 지혜롭다 하지만 무익하고 해로운 짓을 하며 멸망하고 있는 것이 인간의 비극입니다. 참된 선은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 길이 하나님의 선물인 십자가를 통해 열려 있습니다. 인간 앞에 빛과 진리와 생명의 길이 활짝 열렸습니다. 누구에게나 구원의 길이 열려 있습니다. 믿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악을 취합니다. 도리어 악을 선보다 사랑합니다. 그러더니 이제는 도덕과 윤리가 선과 악의 기준도 아닙니다. 제 어린 시절에는 어른들 눈치 봐서라도 사람답게 살아야 된다, 도덕과 윤리의 기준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기준도 없어요. 자기만 즐겁고 자기만 재밌으면 그것이 선인 거예요. 문화 자체가 이렇게 어둠에 묻혀버렸어요. 영화나 드라마의 단골 가십거리로 기독교 신앙을 조롱하는 것이 대유행입니다. 그래야 지성인처럼 보입니다. 완전한 하나님의 선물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노골적으로 비난하고 교회를 파렴치한 집단으로 만듭니다. 여러분 오징어 게임 보셨지요? 그 오징어 게임에서 기독교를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잖아요. 어? 딸이 아버지를 죽이고 아버지가 그 목사가 사모를 죽인 이런 가정 이야기, 그리고 자기가 살기 위해서 막 주기도문을 외우고 막 기도하면서 저 인간 죽이려고 하는 막 이런 장면들을 계속해서 세상이 만들어내서 우리의 정신을 모두 더 어둠 속으로 집어 끌고 가고 있는 거예요. 안타까운 일입니다. 온 세상이 어둠이고 다 정죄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얼룩져 있습니다. 이런 곳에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근자에 발표된 아동 심리학자들의 연구 리포트 하나를 제가 읽었습니다. 아이들로부터 시작하여 청장년들의 정서를 해치는 가장 나쁜 것으로 인터넷 게임과 음란 영상물이 뽑혔습니다. 컴퓨터 게임은 현실 감각을 잃어버리게 하고 가상세계에 머물게 한다고 합니다. 게임을 하지 않는 중에도 정신은 가상 속에, 가상 속에 묶여있다고 합니다. 밥을 먹어도 공부를 해도 직장에서도 가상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사고가 좁아지고 현실의 세계에서 파악하고 해결할 문제를 피상적으로 생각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이런 이유로 학생들의 성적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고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는 청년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음란한 영상물을 접하고 익숙해지는 폐해는 진짜 사랑을 하지 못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상대방을 육체적 성적 대상으로만 보게 하여 영적, 인격적 존재로의 사랑의 장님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결혼한 이후에 성적 환상과 현실의 괴리감이 커서 이혼하는 비율도 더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놀라운 사실은 게임이나 음란물의 중독성을 보이는 사람들은 그것이 나쁘다는 것을 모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무익하고 무척 해롭다는 것을 잘 알면서도 그 세계에 빠져들고 또 나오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은 자기가 악하기 때문에 빛보다 더 어둠을 사랑하는 존재입니다. 십구 절 후반부 말씀 다시 한번 보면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어떻게 사랑한 것이니라? 더 사랑한 것이니라. 더라는 말을 유념해야 합니다. 빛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것이 좋다는 것도 다 압니다. 선을 알고 악을 압니다. 그러나 어두움을 더 사랑합니다. 선은 좋지만 고리타분하고 악은 나쁘지만 흥미진진합니다. 목사님은 참 좋은 사람 같은데 고리타분하고 내 저 옆에서 어, 친구는 어, 나쁜 놈인데 아 굉장히 나를 기쁘게 해줘요.
선은 좋은데 고리타분하고 악은 나쁘지만 흥미진진합니다. 그래서 어두움을 더 사랑해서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게임에 빠진 아이들도 공부의 가치를 잘 알고 있습니다. 부모님의 기대를 모르는 것도 아닙니다. 자기의 장래가 어떻게 된다는 것도 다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게임이 더 재미있기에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이런 아이들을 아버지가 얘기하자고 거실로 부르면 기쁨으로 달려나올까요? 우거지상하고 시비조로 나올까요? 얘기하면 지가 얼마나 엉뚱한 짓을 하는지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것을 알기에 안 나오려고 합니다. 아버지가 말하는 빗댄 말이 싫습니다. 다 옳은 말이라는 것을 알지만 나가지를 못합니다. 현재 청소년기 아들의 폭력에 시달리는 부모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모두 인터넷 게임 때문입니다. 밤새도록 게임하고 학교도 안 가니까 부모가 인터넷 끊어버리는 겁니다. 그러자 감정을 폭발시켜서 밀치고 때리고 심지어 죽입니다. 여러분, 이 사건들이 드러나지 않은 사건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조심하십시오. 잘못하면 죽습니다. 요즘은 손자들이, 손주들이 할아버지 할머니도 죽이더라고요. 이것 때문에. 끝까지 게임 때문에 잔소리한다고, 잔소리 듣기 싫다고 칼로 육십 군데를 찔러서 죽여요. 참 무서운 세상입니다. 이런 하찮은 것 때문에 생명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공동체로 지으셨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공동체이듯이 인간도 공동체입니다. 같이 먹고 같이 살고 같이 예배하고 같이 시간을 보내면서 사람은 지지고 볶아대야 드디어 어둠에서 빠져나오고 자기가 크는 것입니다. 혼자는 절대 자라지 않습니다. 갈라놓는 일은 마귀의 일이고 하나가 되게 하는 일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현대인은 공동체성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취미가 영화, 영화 감상인 사람이 이십, 삼십 대에게 물어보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영화 감상이에요. 간섭받지 않고 혼자 밥 먹고 혼자 일하고 혼자 공부하고 혼자 놀겠다는 거예요. 그러나 혼자 있으면 위험해집니다. 혼자 있으면 우울증 수치가 올라가고요, 자살 수치가 올라가고요, 치매 걸린 사람들이 거의 혼자 있다가 치매 걸리고요, 다 이런 위험 발생이 더 높아집니다. 방에서 나와 가족 안에 속해야 됩니다. 공동체 속에 속해야 합니다. 십자가 앞에 나오면 나올수록 내 어둠이 다 들통납니다. 사람들과 섞이는 것은 매우 불편한 일입니다. 내 못남과 타인들의 악함이 다 드러나고 그것이 충돌하기 때문에 매우 싫은 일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빛으로 나와야 합니다. 더 편한 것을 선택하지 말고 불편하더라도 나와서 부딪히고 깨지면서 십자가의 은총으로 해결받고 치유받아야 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방구석에 딱 처박혀서 안 나와요. 아버지가 얘기하자고도 안 나와요. 엄마가 얘기하자고도 안 나와요. 여러분이 그걸 보면 막 답답하죠? 그 애가 어떻게 되죠? 나중에 사회 나가면 아무것도 못해요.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하면서 막 혼자 막 이렇게 처박혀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나는 이 뭐 코로나 때가 너무 좋아. 아, 영화나 보고 넷플릭스나 돌리지. 여러분 좋은 것 같지요? 죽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내 아들이 왜 죽었는지 아니? 바로 너 때문이야. 빛을 알면서도 어둠을 더 사랑하며 고집하고 있는 바로 너를 위해 내 아들이 빨가벗겨져서 십자가에 죽은 거야. 너는 자꾸 숨으려고 하지? 내 아들은 빨가벗겨져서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 빨가벗겨져서 옆구리에 창이 들어오고 그 더러운 피 막 줄줄 흘리면서 그 고통 속에 죽어갔어. 야, 악을 행해서도 좋아. 내 아들이 너를 위해 빨가벗겨진 채 죽었다는 사실만 인정하고 제발 내 손 잡아줘. 숨으려고 하지 마. 네가 나오기만 하면 내가 책임져 줄게. 너 두렵지? 괜찮아. 이것이 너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이야. 제발 손잡고 빛 가운데로 나와. 나오기만 하면 내가 해결해 줄게. 아멘 좀 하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 여러분 교회의 십자가예요. 십자가는 인간의 무지를 폭로하고 내 어둠을 다 들통내고 있어요. 내가 심각한 상태라고 하는 걸 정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인들마저 십자가 얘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십자가 얘기만 쏙 빼놓으면 우리 목사님 설교는 백 점인데 우아하고 고매한 설교만 하고 또 그런 것만 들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나 여러분, 저는 십자가가 좋습니다. 제 자신이 떳떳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 십자가는 저를 매우 부끄럽게 만들어요. 저는 목사지만 죄의 장아찌예요. 이 속에서부터 죄의 국물이 철철 흐르고 있어요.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죠? 제 십 계명 하나, 십일 계명 뭐요? 절대 들키지 마라. 제가 안 들켜서 그렇지요. 제가 얼마나 죄인인지 몰라요. 그렇다고 여러분 이상한 눈으로 보지 마세요. 저나 여러분이랑 비슷하니까. 아시죠? 예. 저는 이렇게 죄에 찌든 장아찌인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하루에도 수십 번씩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합니다. 결코 눈을 돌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는 나를 하나님께로 이끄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아시다시피 저의 부끄러움을 많이 이야기합니다. 일찍부터 삐뚤어져 비행 청소년기를 보낸 사실도 여러분에게 낱낱이 다 이야기합니다. 부부싸움한 이야기요, 아이들 훈계한다고 때린 이야기요, 나의 내면의 수치스러움을 설교에 담아 다 쏟아냅니다. 제가 얼마나 인간적으로 나쁘고 못났는지 다 폭로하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도 십자가 때문이에요. 나를 사랑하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완전한 선물인 십자가의 능력을 제가 믿기 때문인 거예요. 십자가 외에 구원받을 다른 길이 없어요. 예수님 믿으면서 암병이 고쳐졌다고 구원받은 것 아니에요. 방언한다고 구원받은 것 아닙니다. 무슨 환상을 보았다고 이적을 행했다고 구원받은 것 아닙니다. 어떤 것으로도 우리의 죄는 씻어지지 아니하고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하지 않습니다. 오직 선물로 주신 십자가의 복음 하나뿐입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은 이십일 절 어, 말씀처럼 자꾸 빛으로 나오는 겁니다. 이십일 절을 보면 진리를 쫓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자꾸 빛으로, 빛 가운데로 자꾸 나와야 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은요, 예배하기를 좋아하고 기도하기를 좋아하고 봉사하고요, 헌신하기를 좋아하고 교제하기를 좋아하는 거예요. 성도들과 교제하는 걸 즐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빛이신 하나님께로 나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성도는 자꾸 구석으로 들어가면서 마귀에게 자꾸 기회를 주어요. 같이 하고 싶지를 않아요. 서운하고 속상할 때가 많아서 부대치기가 싫어집니다. 그래서 자꾸 혼자가 되려고 해요. 나오라고 해도 나오지를 않아요. 이것보다 신앙에 손해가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은 자꾸 빛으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더욱 빛 앞으로 나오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세요. 하나님, 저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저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나 잘 나왔지요? 제가 기도하니까 좋으시지요? 제가 열심히 하니까 사랑스럽지요? 저도 하나님 사랑해요. 복 더 많이 주세요. 그래서 영원한 것을 심으며 살게 해주세요. 크리스찬으로서 신앙 하수로 살지 않고 신앙 고수로 살게 해주세요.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멋들어지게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계속해서 하나님 안에서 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인 십자가를 믿습니까? 그 십자가 붙잡으셨습니까? 그러면 피 가운데로 나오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일평생 동안 은혜의 빛 가운데로 더 깊이 들어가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며 영원한 삶을 위해 좋은 것들을 많이 많이 심으며 행복한 삶을 살다가 영원의 때가 시작되면 소망하는 그 나라로 꼭 이민 떠나 살 수, 이민 떠나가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